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머한입니다. 오늘 찍을 영상은 에코 신스킨 나왔다고 하죠? True Damage 에코인데요. 또 성우분이 마미손 래퍼분이시더라고 하셔서
잊지 못하게 라라라라라.
한번 영상 찍어봅니다. 지금 PB 써보고요. 핑이 많이 튑니다. 지금 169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상당히 많이 펴요.
나도 강해진다.
행운을 빌어. 너한테 필요할 거야.
<laughs> 일단은 라인 Q로 그냥 밀어줍니다. 엽! 왜 견제를 안 하지? 같이 견제를 해도 제가 더 세죠. 뭐 하는 거죠? 노래가 계속 나오네요. 까비. 라인을 그냥 먹을걸. 나이스.
퍼스트 블러드.
죽어! 이게 에코가 상당히 세요. 초반에. 감전이랑 평타 계속 치면은 진짜 세거든요. 일단 같이 밀어달라고 합니다. 그래도 스타트 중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계속 노래가 나오네요.
잠깐.
아, 신다. 진짜 일부러 이렇게 한 건가? 이것도 솔직히 말해서 노림수일 수도 있어요. 일단은 라인 프리징 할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칼리가 많이 안 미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평타모션도 나쁘지 않네. 모션이 때리는 맛이 있다고 할까?
덤벼.
그냥 라인 자체를 안 하는데? 딱!
일단 터치긴 했죠. 감전 터졌어요. 일단 와드 하나 박아주고 이렇게 빠지구나. 잘 빠졌네. 빨리 라인 클리어하고. 어우, 들어갔으면 큰일 날 뻔했다. 핑와 지워보도록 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게 진짜 힘들어요, 생각보다. 핑와 지우고. 이거 먹으면 6렙 되나? 안 되네.
내가 사는 이유는 바로 그 열정.
아이고, 까비. 아유, 마음대로 안 돼. 빙그르르 해줍니다.
수준 떨어지네.
일단은 니달리 Q 안 맞게. 콤보가 있어요. E 쓰면서 Q 맞추기 해가지고 달라붙게 하면 되는데 여기까지 다. 일단은 감자 터쳐줍니다. 아, 렉 걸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너 왜 궁 안 써?
아군이 당했습니다.
렉 걸리나?
아칼리, I'm the realist in the game.
<laughs> 비큐 아칼리래. 아니, 근데 영어 발음은 찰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라인 하나만 더 밀고. 어차피 Q 한번 쿨 돌 때 밀면 돼.
되나? 이러면?
기다려!
안 줄 줄 알았다 이놈아. 노래 소리 때문에 대사가 잘 안 들리네. 일단 빠르게 합류해줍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감전 터쳤죠? 좀 감전 터쳤어. 딜교 좀 세게 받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푸시합니다. 한 번에 라인 클리어 되죠? 살짝 킬각이긴 한데.
잠시
어어, 씨. 마음대로 움직여지네. 궁 안 쓰고 다 깔끔하게 딱 버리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는 너무 깝치는 거 아닌가? 너무 까불어. 아, 팀이 또 별로 안 주겠다. 너무, 너무 잘해서 안 줄 것 같은데요, 이제.
잠깐! 여기가 어떤 시간대인지 알아봐야겠어.
아, 너무 웃긴데? 잠깐. 영겁 한번 가봐요. 체력 많아지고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지금도 라인 클리어 돼요. 한 번에 Q 찌끄리 되기 때문에. 좀 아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도저히
야, 이거를 뺀다고? 좀 살짝 레벨, 그러니까 수준이 좀 맞긴 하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빨리 빨리 끝내자!
아,
학살 중입니다.
뭐야, 목탄 안경. 뿅, 레드 블루 효과도 바뀌었어요. 내 거지롱. 저 구슬 덩어리 먹으면은 스택 쌓여요. 와, 궁선 이펙트 봐. <laughs> 예. 손 봐요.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다 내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무 빨리 끝나면 좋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건 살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에코스킨. 근데 전설 쪽이니까 그 정도 하겠죠.
제압되어
아, 까비. 아, 좀만 도와주지. 집 가고 있네. 뭐야. 의리 없죠, 우리 팀. 팀원들. 나봐도 바로 일시불. Why are you why try? 왜 그걸 시도했니? 노래가 진짜 계속 나온다. 화염 드래곤 먹었는데 지형이 안 변하네요, 지금. 노래 못 꺼?
내가 돌아왔어. 다들 긴장해.
<laughs> 내가 돌아왔어. 다들 긴장해.
하하하하, 웃기네.
용치고 있네. 어떻게, 아, 세 번째 용부터 지형이 바뀐다고 했지? 세 번째 용은 되지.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그 자체.
지형 변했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제 싸울 일 없죠.
더블 킬.
빨리 죽이고 끝냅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GG. 그러면 영상 보셨다면 끝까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